자, 안녕하세요. 시간이 또 빠르게 흘러가지고 한 해가 다 가고요. 이제 새해가 드디어 시작이 됐는데 1월은 잘 아시다시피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셔야 되죠. 그건 이제 일반과세자도 그렇고 간이과세자도 그렇고 1월에는 부가가치세 확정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, 제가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건 1월 달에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실 때 미리 하지 마시라는 얘기를 부가가치세 신고할 때마다 제가 꼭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신고는 언제 하시는 게 좋은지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일단 먼저 말씀드릴 게, 우리 이거 맨날 그 신고할 때 쓰는 홈택스 화면이거든요. 이 홈택스 화면이 바뀌었어요. 원래는 요렇게 생겼었잖아요. 근데 요게 요렇게 약간 좀 단순해 보이지만 뭔가 정리된 듯한 뭐 요렇게 바뀌었네요. 그리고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나 종합세제 신고나 원천세 신고나 이런 세금 신고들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야 되는 이 신고 화면도 좀 정리가 바뀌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세금 신고 여기 메뉴를 선택을 하게 되면 왼쪽에 이렇게 신고 항목들이 쭉 뜨는데, 원래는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전체 신고 내역들이 다 보였었죠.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선택하고 들어가면 됐었는데, 이제는 이제 왼쪽에서 신고 항목을 하나 선택할 때마다 여기에 뜨게 되는 거고요. 여기서 이제 뭐 부가가치세 과세 신고를 한다 그러면 요 부가가치세 신고를 들어가 가지고 신고 메인 화면에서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화면도 이렇게 바뀌었어요. 메인 화면이. 이게 지금 그 전에 하고 하던 그 신고 화면만 생각하면 되게 헷갈리게 돼 있거든요. 그전에는 요게 메인 화면이었고 이 중에서 일반과세자, 간이과세자 나눠가지고 각각 이렇게 들어가서 했었는데, 이제는 여기 이제 확정신고, 그러니까 과세신고, 일반과세자나 간이과세자나 다 같은 화면으로 들어와가지고 여기 확정신고로 들어가지고 각각 나눠가지고 신고를 하는 요 방법으로 바뀌었어요. 이게 물론 제가 나중에 이 신고 방법 영상에서 뭐 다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, 조금 화면 사용하는 게 기존에 적응하셨던 분들한테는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참고로 신고서를 작성할 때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 화면에 이렇게 뭐 매출세액이나 매입세액을 나눠가지고 이쪽 입력하기, 요런 입력하기로 들어가셔가지고 하나씩 작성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원래는 요런 화면으로 생겼었죠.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가지고 한 화면에서 요 작성하기를 들어가셔가지고 하나씩 작성하는 요런 화면이었죠. 근데 이제 요게 요런 형식으로 바뀌어가지고 사실 조금 헷갈리기는 하는데, 요 바뀐 거에 또 적응하면 적응한 대로 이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드려야 되는 얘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홈택스 바뀐 거 좀 잠깐 말씀드렸고요. 1월에는 부가가치세 확정신고가 있죠. 이 확정신고는 2024년 하반기에 대한 확정신고고, 1월에는 그러니까 7월 달에 있는 확정신고에는 일반과세자만 보통 하게 되죠. 간이과세자는 예정신고 외에는 안 하게 되니까. 근데 이제 1월 달에는 일반과세자하고 간이과세자 모두 다 확정신고가 들어있기 때문에 면세사업자가 아닌 이상은 뭐 대부분 다 1월 달에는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셔야 된다고 봐야 되고요. 기간은 이게 다음 달 25일까지니까 1월 25일까지예요. 근데 이제 올해는 설 연휴 감안해가지고 원래는 이 25일이 토요일이니까 27일 날까지였는데 이게 아마 설 연휴 감안해가지고 아예 1월 31일까지 연장되는 걸로 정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려면 이런 그 내역들이 필요하잖아요. 증빙들에 따라서 뭐 세금계산서가 됐던 신용카드가 됐던 현금영수증이 됐던. 그래서 보통 제가 신고 방법을 말씀드릴 때 이 사업용 신용카드 홈택스 들어가지고 확인하고 세금계산서나 계산서도 홈택스에서 확인하고 현금영수증도 홈택스에서 확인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데, 그런 자료들을 홈택스에서 다운받거나 조회를 하거나 이게 편리합니다. 근데 매번 그 신고를 하실 때마다 들어가 보면 요 날짜가 있어요. 조회가 되는 날짜. 그래서 여기 정기확정신고로 들어가 보시면 이제 팝업이 하나 뜨는데 요런 팝업이 지금 뜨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2024년 2기 확정 부가가치세 전자신고를 하려면 여기에서 조회되는 서비스를 요 날짜부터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세금계산서가 매출 매입 내역이 조회되는 날짜가 1월 14일부터이고요. 그 다음에 사업용 신용카드 조회되는 날짜가 1월 14일, 그 다음에 판매 결제 대행 자료, 뭐 이거는 뭐 배달민족이나 쿠팡이츠나 아니면은 뭐 스마트 스토어나 뭐 요렇게 판매 대행이나 결제 대행 자료도 1월 16일부터 홈택스에서 조회가 가능하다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신고할 때 이렇게 입력하기를 들어가지고 화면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떠요. 그리고 전자세금계산서 불러오기 혹은 전자세금계산서 자료조회 뭐 이렇게 뜨게 되는데, 여기서 이제 불러오기를 누르면 여기에 이제 다 불러와가지고 뜨게 되겠죠. 근데 실제로 지금은 여기를 눌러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안내가 뜹니다. 1월 15일부터 조회가 가능하다고. 물론 신고를 하실 수는 있어요. 1월 1일부터 16일이 되기 전까지도 신고는 하실 수 있는데, 요렇게 신고서 화면에서 불러오거나 아니면 조회하거나 이게 바로 안 되죠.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불러오기가 되기 전에 신고를 하시려면 실제 세금계산서 항목을 들어가셔가지고 직접 조회를 하신 다음에 계산을 한 다음에 그리고 그거를 여기에 입력을 해야 되는데, 요게 부정확할 수도 있잖아요. 특히나 이 중에 사업용 신용카드 매입 내역 이런 것들은 공제불공제도 다 선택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감안하면 홈택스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요 날짜 이후에 조회를 하셔가지고 변경을 하신 다음에 신고를 하시는 게 편하기도 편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정확성도 높아질 겁니다. 그래서 아까 홈택스에서 조회되는 날짜 그 이후에 신고를 하시는 게 좋은데, 그 날짜가 지금은 최종 날짜가 1월 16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판매 대행 자료가 없다 그래도 1월 15일이고요. 그러니까 1월 16일 이후에 신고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
물론 신고 기한이 보통 1월 25일이니까, 물론 이제 올해는 지금 1월 말일까지 돼 있지만 보통은 25일까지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보면은 한 열흘 정도의 기간이 있는 거예요, 일반적으로. 그래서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에는 신고를 하실 때 조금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신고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부가가치세 신고는 요 조회되기 전에는 홈택스에서 조회를 할 수 없는 뭐 개인 신용카드를 사용했다거나 뭐 요런 자료들이 있나 한번 확인을 하셔가지고 그런 자료들을 미리 요렇게 준비를 해 놓는 시간을 가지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홈택스에서 조회가 가능한 날짜 이후에 신고서를 작성해서 신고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자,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지금 당장 그 1월이 됐다고 지금 보면은 제 그 채널에 부가가치세 신고 영상 조회수가 갑자기 이제 올라가거든요, 1월 1일부터. 근데 이제 그걸 보시고 저 홈택스에서 자료가 조회되기 전에 미리 신고를 하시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날짜에 대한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. 신고 날짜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는 준비하셔야 되는 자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자, 감사합니다.